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는 우산입니다. 점심 식사를 하고 나니 모처럼 날씨가 좋아서 산책했습니다. 따스한 봄을 즐기며 걷고 있다가 문득 떠오른 생각입니다. 아내는 아침에 중요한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외출하면서 저에게 물었습니다. 비가 올래나? 우산 갖고 나가야 되나? 라고 말하기에 글쎄 갖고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라고 대답했기에 아내는 작은 우산 한 개를 손가방에 넣고 외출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날씨가 좋으니 들고 나간 우산이 거추장스러울 것이다 싶었습니다. 허리도 좋지 않은 아내가 하루 종일 무겁게 느껴질 가방을 메고 다닐 것이다 싶어서 미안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매일 투쟁하듯 살아왔던 우리 부부가 나이가 들고 다행히 둘 사이가 좋아지니 아내는 별것 아닌 것도 저에게 물어봅니다. 그렇지만 저는 정성껏 대답하려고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문득 옛날 생각이 납니다. 예전에는 빈손으로 나가면 우산 갖고 나가! 감기 들어서 남편 고생시키지 말고 라고 버럭 소리를 지르면 내 맘이야! 감기 들어도 내가 고생해! 라고 말하면서 비를 쫄딱 맞아도 좋다고 호기를 부리며 대립각을 세웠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뭐 그리 크게 변한 것도 없지만 불행했던 결혼 생활이 행복한 부부로 변화된 것은 서로 상대방을 존중하려는 마음을 갖게 된 덕분인 것 같습니다. 저는 매일 저녁 뉴스를 보고 살아야 세상살이에 뒤처지지 않는다고 믿고 있었고, 그래서 열심히 티비에 매달려 살았고, 그 핑계는 결국 애국가가 나와야 리모컨을 누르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뉴스도 보지 않고 살다니, 그러니까 무식하다는 판단을 받고 살지 싶었던 때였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날씨에 대한 정보는 항상 내가 갖고 있다 때문에 우산을 들고 나가야 할지 빈손으로 나가야 할지에 대한 답은 내가 갖고 있고 내 말을 안 들으면 낭패를 당한다고 굳게 믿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변했습니다. 혼자 생각하고 결정하는 것보다는 두 사람의 생각이 더 옳을 것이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런 믿음 뒤에는 남편을 존중하려는 아내의 마음이 있었고, 그렇게 존중받은 남편도 아내를 존중해야 한다는 마음이 생겨났습니다.
무겁게 우산을 들고 나가도록 조언했기에 아내에게 미안한 생각을 갖게 된 것은 어쩌면 기적 같습니다. 언제나 나는 옳고 아내는 틀렸다고 생각하고 살아왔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극과 극을 달려야 할 만큼 달랐지만 두 사람의 의견을 한 상자에 넣고 흔들다 보면 어떤 때는 나의 결론이, 어떤 때는 아내의 결론이, 어떤 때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의견이 튀어나옵니다. 쓸데없는 논쟁을 하느라 시간 낭비를 하는 것보다는 혼자 생각하고 혼자 결정하고 혼자 사는 것이 더 편하다라고 믿었던 생활이 이렇게 변화되었기에 누리는 행복은 돈을 주고 산 것이 아니었습니다. 삐덕, 삐그덕거리며 서로를 알아가느라 고통을 치르고 살아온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